안녕하세요. 애터미 서하나입니다. 오늘은 프로폴리스 치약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요. 프로폴리스 치약이에요. 그냥 일반 치약하고 다르게 프로폴리스. 뭐가 프로폴리스야? 여기 프로폴리스가 뭐냐면 꿀벌이 그려져 있죠? 꿀벌이 살고 있는 여기 집도 보이죠? 이렇게 육각형으로 돼가지고 꿀벌들이 집 바깥에다가 이렇게 프로폴리스를 만들어 가지고 꿀로 어떻게 만들어서 프로폴리스 잔뜩 이렇게 해놓으면은 박테리아나 바이러스가 집 안으로 침투를 못한대요. 그래서 집 안에다가 꿀도 저장하고 아기 꿀벌들도 많이 이렇게 생산을 하고 이렇게 아기들이 사는 집안을 정말 깨끗하게 정말 무균실처럼 그렇게 보관이 되는데 그 이유는 이 프로폴리스가 그 꿀벌집에 있기 때문이래요. 그 프로폴리스를 추출해서 만든 치약이 프로폴리스 치약, 애터미 프로폴리스 치약입니다. 저희 애들은 꿀벌 치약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저희 아이들이 쓰다가 너무 좋아하는 거는 저희 둘째가 자꾸 이렇게 입 안에 이렇게 뭐가 생기고 자꾸 범프 같은 게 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목도 자주 아프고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자꾸 이제 손톱을 뜯거나 이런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이 치약을 쓰면서 엄마, 나 다시 이제 목이 안 아프네? 이 치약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안에 이렇게 구멍도 안 생겼어. 이렇게 구멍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입 안에 입술이 막 터지고 안에 막 이렇게 뭐가 범프가 생기고 막 이런 거를 그게 안 생겨서 너무 좋대요. 그래서 저도 항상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아, 엄마 여기 아파, 여기 뭐가 생겼어, 목도 아파. 항상 아침마다 일어나면 이렇게 컴플레인 하는데 밤에 꼭 잘 닦고 자는 게 참 중요하죠. 일어나면은 이제는 컴플레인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고, 또 이제 어느 날 막내가 엄마 나 목이 아파 그러면 저희 다른 애들이 뭐라 그러면 가서 너 꿀벌 치약으로 이빨 한 번 더 닦고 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아이들이 아는 거죠. 이 치약을 이빨로 닦으면 아, 목이 다 편안하고 좋아지는구나 하는 걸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 보여드리면은 이 치약이 이렇게 세트, 여행용 세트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여행용 세트 안에를 이거는 제가 쓰던 건데, 그래서 이제 되게 예뻐요. 처음에 이제 받으시면은 이렇게 안에 보면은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저희가 작은 사이즈는 이렇게 80mg짜리 치약하고 칫솔 그리고 치간 브러쉬가 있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나 들어있는데 가격은 호주에서는 5불. 정말 이렇게 5불이야 그러면은 깜짝 놀래요. <laughs> 진짜 싸다 이러면서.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제 치약을 묻히셔서 이빨을 닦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치약을 듬뿍 묻혀주시고 이빨을 치카치카치카 닦고서 이제 한 번만 이렇게 이제 거품을 뱉으시고 입에 물고 계세요. 바로 린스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물고서 치약이 그래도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렇게 씻으시는 거예요. 다 씻고 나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흘렀죠? 그 다음에 입안을 이제 물로 한번 린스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면 하루 종일 아니면 밤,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 브레스, 아침 그 입냄새가 정말 많이 없어져요. 특히 그래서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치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은 여기 또 그 anti-plaque effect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이 plaque를 여 안에 이제 프로폴리스만 있는 게 아니라 프로폴리스, 자일리톨, 그리고 또 그린 tea, 그러니까 녹차, 멘톨, 또 그 몰약, 이런 여러 가지 성분들이 또 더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 성분들이 이제 anti-plaque effect도 있고, 그래서 또 dental cavity preventing effect, 이렇게 미리 방지해주는, plaque를 방지해주는 그런 effect도 있고요. 그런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제 bad breath removing effect도 있는데, 그 입냄새, 아침에 자고 저녁에 이빨을 정말 열심히 닦았어도 아침에 일어나면 입 하면은 <laughs> 입냄새 때문에 바로 다시 이빨 닦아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이 치약으로는 입냄새가 많이 아침에 좋아진다는 거. 아침에 그렇게 저녁에 이빨 닦았는데도 아침에 입냄새가 심한 거는 밤에 자는 동안에 입속에서 계속 세균이 많이 번식하고 그랬기 때문에 다시 또 입냄새가 나는 거예요. 하지만 한번 써보세요. <laughs> 그런데 그때 쓰실 때 제가 얘기해드렸던 것처럼 이빨을 닦으시고 입 안에 한번 그냥 거품만 뱉으신 다음에 입 안에 이 치약을 그대로 린스하지 마시고 한 5분 정도 물고 있다가 헹구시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깨끗하게 입안이 아침에 하 했는데도 입냄새가 많이 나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간혹 가다가 잇몸이 막 너무 아프시고 이럴 때는 저는 자주 잇몸이 아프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사한테 dentist한테 가가지고 이빨 치료를 받아 뭐 엑스레이 찍고 이제 뭐 해도 엑스레이 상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괜찮아요, 막 이런데 저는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또 운전하고 있는데 너무 이빨이 아파서 그냥 저한테 있는 이거 이제 제가 일하러 다니면서 이거를 항상 가방에 있거든요. 이거를 꺼내서 치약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빨에 그냥 묻혔어요. 이렇게 그냥 이빨에 이렇게 쫙 이제 이빨하고 이제 잇몸 사이에 이렇게 치약을 이렇게 도포를 한 다음에 운전 중이니까 <laughs> 그리고 그냥 운전을 했어요. 물고서 조금 이제 아사한 그 치약 냄새 나는데 그냥 운전했어요. 그런데 그 잇몸 통증이 싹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게 참 너무 좋고 좋은 경험이어가지고 누가 잇몸이 아파 그러면은 알려줘요. 그리고 뭐 지인분들 중에서 쓰시는 분 얘기 권유해드리면은 항상 피드백이 정말 좋아요. 우리 남편이 너무 좋아해. 특히 나이 연세가 있으신 분일수록 정말 좋아하는 치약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그린 팁이 보이시죠? 이 그린 팁은 정말 안전하고 좋은 최고 퀄리티의 주는 팁인데, 제가 그 전에 이제 잇몸이 안 좋아서 치과에서 권장해주는 이런 치약들을 막 썼었어요. 가격이 거의 한 5배 비싸고 뭐 2배 비싸고 이런데, 이거 봤더니 뒤에 이렇게 블랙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거 많이들 쓰시죠. 이거는 블루. 그리고 이것도 정말